안녕하십니까. 요양보호사 자격증 한 번 시험으로 끝내기 라니샘과 요양보호 수업입니다. 오늘은 어, 의사소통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상황별 의사소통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 드리겠는데, 의사소통 장애가 없는 경우입니다. 의사소통 장애가 없는 경우. 그래서 이럴 때는 어, 대상자와의 의사소통에서 가장 어, 이제 중요한 것은 어, 대상자를 존중하는 태도와 관심이죠. 그리고 대상자에게 말하는 속도에 맞춰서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느리지 않도록 하는 거. 그리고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운 어, 단어를 사용한다든지 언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너무 작거나 크게 말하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항상 얘기할 때는, 본인을 소개할 때는 이름이나 소속, 역할들을 정확하게 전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대상자의 이름을 호칭하는 것이 원칙이고, 그리고 대상자의 동의가 있다면은 어르신이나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가족과의 의사소통에서도 어, 가족을 존중하는 태도를 갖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대상자에 대한 정보를 수시로 주고받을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가족과 의견이 상충될 때는 시설장에게 보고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대상자의 부정적인 행동에 대한, 행동이나 그에 대한 느낌을 전달할 때는 직설적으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의사소통에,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관련 전문직, 어, 나만이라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거기에는 많은 다른 전문직들이 있습니다. 뭐 물리치료사, 방문간호사, 뭐 그 다음에 뭐 사회복지사, 뭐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하고의 관련 전문직이나 시설장과의 의사소통에서도 보시게 되면 다른 전문직에 대한 어, 시설장 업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대상자의 상황에 따라서 관련 전문직이나 시설장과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 대상자의 이상상태는 시설장이나 또는 관리 책임자에게 즉시 정확하고 보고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의사소통에 장애가 있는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우선은 노인성 난청인 경우에는 보통 어, 노인성 난청은 퇴행성 변화로 인해서 청각 기능이 저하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잘 듣지 못하고 의사소통에 소극적이고 목소리를 크기나 높이를 조절이 안 되어서 큰 소리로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어, 이럴 때 이런 분들하고 나의 대상자이면은 어, 이야기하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은 어, 이런 때는 정면에서 눈을 보고 아이 컨택이라고 하죠. 아이 컨택을 하시면서 눈을 보면서 정면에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고, 어깨를 더, 다독인다든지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입 모양을 이, 어, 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해서 입을 크게 벌리고 정확하게 어, 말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도 몸짓이나 얼굴 표정 등을 의미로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비언어적이죠. 비언어적 의사소통이라고 할 수 있는데 몸짓이나 얼굴 표정 이런 것들로 어, 이해 전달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말의 의미를 이해할 때까지 되풀이하고 이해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보청기 착용할 때는 보통 보시면 입력은 크게 하고 출력은 낮게 하시고, 그리고 어, 보청기 사용할 때는 건전지와 전원 스위치가 작동되었는지 꼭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밝은 방에서 입 모양을 볼 수 있도록 시선을 맞추면서 얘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원활한 의사소통이 되도록 정보를 충분히 정, 어, 제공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 외에도 청각 상실에 대한 체험을 통해서 대상자를 더 많이 이해하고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각장애거든요. 시각장애가 있는 분들은 보통 어, 형태라든지 색상을 파악하기가 어려워서 청각이나 촉각, 후각 등에 의지해서 대상물을 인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존재라든지 위치, 표정, 문자 등을 알아보기 어려워서 오해를 받기도 하고 자신의 의사를 충분히 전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어, 이야기하는 방법은 어, 대상자를 또 이것도 정면에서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라든지 이쪽 등 지시대명사를 사용하지 않고 사물의 위치를 정확히 어, 시계 방향으로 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대상자를 중심으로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어, 설명하는 원칙을 정해서 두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만나면 대상자를 만나면 먼저 신체 접촉을 하기 전에 먼저 말을 건넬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대상자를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사용하고 천천히 정확하게 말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어, 이미지 전달이 어렵거나 형태의 사물 등을 촉각으로 이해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보행할 때는 요양보호사가 먼저 반보 정도 앞으로 나와서 대상자의 팔을 끄는 듯한 그 자세가 좋고요. 그리고 대상자가 알고 싶어하는 것을 읽어주고 그 다음에 고유 명사 등을 자세히 설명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대필하게 될 때 이럴 때는 정확하게 받아쓰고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어, 시각장애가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의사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언어장애를 보시면 언어장애, 음. 먼저 어, 외상이나 뇌병변 등으로 말하는 능력이나 어, 듣고 이해하는 능력이 이상이 있는 상태를 설명할 수 있고요. 그래서 말을 알아듣기는 하는데 말을 할 수 없는 경우도 와 말을 잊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언어장애로 될 수 있는데 이럴 때 어, 대상자와 이야기하는 방법은 이것도 언제나 우리가 기본적으로 대상자와 대화할 때는 눈높이에서 얼굴을 마주보면서 어, 응, 눈을 응시하고 천천히 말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대화의 주의를 기울이고 소음이 있는 곳은 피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면담할 때 앉아서 하고 질문에 대한 답변이 끝나기 전에 다음 질문을 하지 않도록 하고요. 그리고 대상자의 말이 끝날 때까지 기다리면서 고개를 끄덕여서 듣고 있는 걸 어, 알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알아듣고 이해가 된 경우에는 예, 아니오로 짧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눈을 깜빡인다든지 손짓이나 손에 힘을 주거나 고개를 끄덕여서 의사표현을 하게 합니다. 그리고 어, 실물이나, 실물이나 그림판 그리고 문자판 등을 이용해서 더 어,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 잘 표현했을 때는 칭찬과 더불어서 긍정적 공감을 비언어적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판단력과 이해력 장애가 있는데 보시게 되면 어, 짧은 문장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판단력이나 이해력 장애라는 것은 어, 발생한 일의 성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 못하는 것으로 상대방이 말하는 의미를 이해하지 못해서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어려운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요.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시고, 몸짓과 손짓을 이용해서 상대의 말하는 속도에 맞추어서 천천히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실물이나 그림판, 문자판 등을 이용해서 이해를 돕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불쾌감을 주는 언어를 쓰거나 아이처럼 취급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말하지 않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주의력 결핍장애. 이건 주의가 산만하고 활동량이 많아서 충동성과 학습장애를 보이는 정신적 증후라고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의력 결핍장애는 어린 아이에게도 발생하는 장애로 알고 있, 있을 수도 있는데 이때는 성인에게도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성인의 이 내지 사 퍼센트 정도가 주의력 장애를 어, 장애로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인관계라든지 사회생활에 여러 어려움을 겪을 수 있고요. 이럴 때 대상자와 이야기하는 방법은 대상자 눈을 맞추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명확하고 간단하게 단계적으로 제시하시고, 그리고 구체적이고 익숙한 사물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요. 그리고 단순한 어, 목표를 인식하고 목, 단순한 활동을 먼저 제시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주의력에 영향을 주는 환경적 자극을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하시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주의력 결핍 장애에 대한 이해를 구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메시지를 천천히 하고 어, 조용히 반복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 다음은 지남력 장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남력 장애라는 것은 시간과 장소, 환경 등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능력에 이상이 생긴 상태로 어, 상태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치매라든지 의식장애, 낮은 지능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남력 장애와 대상자와 어, 대화하는 방법은 그 다음에 대상자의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대상자를 일관성 있게 대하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시간이나 장소, 사람들, 날짜, 달력, 시계 등을 자주 인식시켜 줄 수 있도록 하시고, 모든 물품에 이름을 붙이고, 그리고 주의사항을 그림이나 문자로 제, 적어서 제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어, 상황별 의사소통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그 다음은 우리가 여가활동 돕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가활동. 보시면 여가활동의 필요성은 뭐냐면 어, 가족, 아, 사회와 가족 내에서 역할의 상실로 인해서 어, 상실과 소외로 인해서 어느 연령층보다 여가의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인들은. 그래서 어, 노인들이 여가활동을 어, 남은 여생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서 어, 삶의 질이 높을 수도 있는 방법을 할 때 이게 여가활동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가활동의 필요성을 보시면 신체적 기능을 감소합니다. 움직임으로써. 그리고 노후에 어, 적응이 되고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고요. 그래서 삶의 어, 생활의 만족도를 더 높일 수 있고, 그리고 어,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한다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영향을 주시고, 그리고 자기 효능감을 높여서 긍정적으로 어, 삶에 대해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발전에 도움이 되고 정신건강에 아주 좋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가활동의 유형을 보시면 음, 자기 개발 활동이 있는데, 이 자기 개발 활동이라는 것은 어, 책 읽기라든지 독서 교실, 그리고 그림 그리기, 서예 교실, 시 낭송이나 악기 연주, 백일장, 민요 교실, 창작 활동. 평상시 자기 본인들이 하시지 못했던 것을 어, 배우는 겁니다. 배우면서 흥미와 재미를 가질 수 있는 거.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하는 건데 자기 개발 활동 이게 중요하고요. 가족 중심 활동에는 가족끼리 소풍을 간다든지 가족과의 대화를 나눈다든지 어, 가족과 외식을 한다든지 이게 가족 중심 활동을 할 수 있고요. 종교 참여 활동은 음, 뭐 교회를 어, 가신다든지 아니면 사찰, 절에 가신다든지 성당 간다든지 이렇게 종교적으로 활동적으로 할 수 있는 걸 말하고요. 그 다음에 사교 오락 활동은 어, 영화를 보신다든지 연극, 그 다음에 음악회나 전시회 같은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사교 오락 활동. 그 다음 운동 활동은 체조, 가벼운 산책 등이 볼 수 있습니다. 소일 활동은 어, 평상시에 어, 뭔가 가꾸기를 좋아하신다 그러면 텃밭, 야채 가꾸기를 한다든지 식물 가꾸기, 신문 보기, 텔레비전 시청하고 종이접기라든지 퍼즐 놀이 이런 것들이 시, 소일 활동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가 활동 유형은 황, 중요하니까 꼭 보시고 어, 알아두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이분들한테는 어, 불편한 장기 요양 대상자들은 여가 활동이 정적인 자기개발 활동이나 소일 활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여가 활동 유형을 많이 꼭 알아두시고 어, 문제에도 몇 번 나왔으니까 꼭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런 여가 활동 돕기를 해주, 어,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도와야 되냐면 보시면 어, 거동이 불편하거나 인지기능이 저하된 어, 대상자를 위해서는 여가활동 프로그램을 어렵지 않고 어, 흥미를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너무 어려운 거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동기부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동기부여 스스로 적극적으로 여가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것은 대상자의 욕구에 맞는 여가활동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각 개인에 맞도록 개인의 욕구에 맞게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고, 그리고 어, 대상자마다 개인차가 있다는 것을 고려해야 하도록 하고, 그리고 항상 여가활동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동의에 의해서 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예, 여, 어, 여기까지 여가활동 돕기를 어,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에 어, 바로 문제풀이, 어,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 일에 봤던 문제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로 보시면 어, 노인 부모가 결혼한 자녀와 가까이 살면서 자녀의 보살핌을 받는 가족 형태는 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현대에 저, 접어들면서 자녀의 결혼으로 부부만 남게 되면서 어, 빈 둥지 증후군이라는 것이 어, 겪게 됩니다. 그리고 핵 가족화로 진행되면서 직접 노인을 봉양하는 일이 점점 사라지고 있고요. 그리고 기혼 자녀와 동거하는 노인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어, 보완하는 입장에서 노인 부부가 근거리에 살면서 자녀의 부양을 받는 가족의 형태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것이 수정 확대 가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결단이나 행동이 느려지고 그리고 모든 일에 신중해지고 노인의 심리적 특성은 어, 신중해지는 노인의 심리적 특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노인의 심리적 특성에서 보시면 조심성의 증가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조심성이 증가한다는 것은 어, 대, 어, 질문이나 문제에 대해서 어, 대답을 할지 망설이게 하고 하지 못한다든지, 그러면서 모든 것에 결단이 느려지고 행동도 느려지고 신중해진다고 볼 수가 있죠. 이게 조심성의 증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울증의 경향이 있는데 이때는 불면증이라든지 식욕부진, 체중 감소 등과 같은 신체적 증상을 호소하고요. 기억력도 저하되고 흥미와 의욕을 상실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적대적으로 그리고 비난하는 행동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향성이 증가한다고 해서 어, 사회적 활동이 감소하고요. 타인과 만나는 것을 기피하고 그리고 경직성이 증가해서 자신에게 익숙한 습관이나 태도, 방법을 고수하려 하고 새로운 변화를 싫어하고 새로운 방식을 일을 처리하는데 저항하고 이렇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어, 생에 대한 회고의 경향이 있어서 자신의 지나온 일상은 여러 요인 등을 떠올려 보게 되고 실패와 좌절에 대해서 담담해짐으로써 자아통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죽음에 대해서 평온한 마음을 맞을 수 있게 되고, 그 다음 친근한 사물에 대해서 애착심이 보이는데 자신이 사용해 오던 친근한 사물에 애착이 강하고 그리고 과거를 회상하면서 마음의 안락을 찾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이런 사, 사물에 대한 애착심은. 그리고 유산을 남기려고 하는데 자신이 이 세상에 다녀갔다는 흔적을 후세에 남기고자 하고요. 자신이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인정받고자 하고, 그리고 의존성이 증가합니다. 어, 신체적 기능이 저하로 그리고 은퇴로 인해서 어, 신체적으로 의존하게 되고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중요한 사람의 상실로 인해서 사회적, 심리적으로, 정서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존성이 증가되고 여기에서의 문제는 조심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삼 번을 보시면 음, 노인의 장기 요양보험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노인 장기 요양보험제도는 어, 보통 우리 보험 어, 장기 보험제도는 보험자는 근로복지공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이게 아니라 건보고요. 국민건강보험이고 보험자는 누구입니까? 보험자는 국민이죠. 국민. 네. 그리고 어, 장기 요양보험 사업은 보험 사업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관할한다라고 되어 있네요. 어, 이거 맞죠? 네.
그리고 어, 장기 요양 인정 여부 및 등급은 방문 조사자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방문 조사자들은 뭐 합니까? 예. 그거 사정을 하는 거죠. 예, 어떤지. 여기서는 답이 어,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이거 사, 이거 조사자들이 가져오면은 그걸 가지고 그리고 어, 이걸 가지고 사정 어, 판정을 하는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장기 요양 급여에서 주야간 보호 시설 어, 보호는 시설 급여에 해당한다라고 되는데 어, 주야간 보호는 어디에는 재가에 포함되고요. 재가에는 방문 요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방문 간호가 있네요. 네, 간호. 그 다음에 단기 보호가 있고, 지금 주야간 보호시설이 있고, 그 다음에 어, 기타로서 어, 복지용구, 예, 도 이것도 포함되고 있고요. 그래서 시설 급여에는 보통 뭐가 있냐면 어, 노인 요양시설이 있죠. 노인 요양시설 크게 봐서 요양시설인데 이때는 십 인 이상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노인 요양 공동생활이 있습니다. 공동생활이 있는데 이때는 어, 구 인 이하라고 볼 수 있는 돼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어, 이 번이 되고요. 그 다음 재가 급여를 이용하면 비, 급여 비용의 이십 퍼센트를 본인이 부담한다가 아니라 이때는 재가는 십오 퍼센트겠죠. 급여는 시설이고요. 십오 퍼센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사 번은 다음 내용이 포함된 서식은 이라고 서식 유형은이라고 되어 있네요. 등급에 따라서 이용 한도액을 어, 뭔가 본인 부담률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등, 어, 급여의 종류와 횟수, 비용, 인정 유효기간을 알 수 있다. 이걸 알 수 있는 것은 표준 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에서 알 수 있고요. 네. 이거 외에도 대상자라든지 가족들이 적절한 장기 요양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기 요양 기관이 대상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어, 장기 요양 인정서가 있는데 이 인정서는 보통 대상자의 기본 인적사항이 있고요. 그리고 장기 요양 등급을 알 수 있고 인정서에서 그리고 어, 유효기간이라든지 이용 가능한 급여의 종류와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내사항도 지침이 되어 있고요. 기, 기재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 장기 요양 인정서는 대상자와 가족은 어, 장기 요양 어, 서비스를 받기 위해서 장기 요양 인정서를 기관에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보험료를 육 회 이상 납입하지 않으면 장기 요양 급여를 받지 못하고요. 그리고 이 장기 요양 인정서에 대해서 등급 판정 결과에 대해서 이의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통보받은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공단에 신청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인정, 갱신 신청은 보통 유효기간이 끝나기 구십 일 전부터 삼십 일 전까지 공단에 신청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양보호 업무의, 업무의 목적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 장기 요양, 어, 요양보호 업무 목적. 가장 대표적인 신체활동 지원, 일상생활 지원, 그 다음에 개인활동 지원, 그리고 정서 지원, 그 다음 방문 목욕 서비스가 있습니다. 어, 뭐 요양보호 업무의 평생교육 프로그램 개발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대상자의 신체 증진, 어, 기능을 증진시킨다. 이거 맞죠? 네, 이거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족 중심의 서비스 제공하지 않고요. 대상자 시설 입소를 유도하거나 그런 거 안 하고, 일자리 정보 제공이나 알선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체, 어, 대상자의 신체 기능 증진 서비스. 요양보호 업무가 아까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제공하는 것은 세면 도움이나, 도움이나 구강관리, 머리 감기기, 목욕 도움, 어, 또는 어, 식사 도움이나 체위 변경, 신체 기능 유지나 증진을 위해서 관절 구축을 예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이용 돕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취사라든지 청소 및 주변 정도 세탁 서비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활동 지원, 지원 서비스는 외출 시에 동행하는 건데 은행이나 관공서, 병원 등에 어, 방문하고요. 그 다음에 일상 업무 대행도 해주시는데 어, 물품 구매라든지 약탁이라든지 은행, 관공서 서비스 업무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서 지원 서비스에서는 말벗이나 격려, 위로, 생활 상담, 의사소통이나 도움, 의사소통 도움에 현지 대표를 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방문 목욕 서비스는 입욕 준비를 해준다든지 입욕 시에 이동 보조를 해준다든지 어, 몸 씻기라든지 지켜보기, 욕실 정리 등이 있습니다. 어, 여기, 그래서 여기서 요양보호 업무의 목적은 에서 대상자의 신체 기능을 증진시킨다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 어, 우리 요번 이월 이십일 날 본, 어, 삼십사 회 어, 요양보호사 국가고시 어, 문제풀이 다섯 가지, 다섯 문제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서 어, 우리 교재를 나가고 그 다음에 육 번부터 십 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어, 요양보호 기록 및 업무 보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문제풀이 계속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